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수많은 요구들이 있다라는 것을 보고 놀랄 때가 있습니다. 그 내용과 또 그 말씀의 엄중함들을 보고 우리가 놀라게 되죠. 특별히 우리가 연초에 올해는 내가 성경을 일독을 해보리라 이렇게 큰 마음을 먹고 창세기 1장부터 읽어나가다가 출애굽기 중간쯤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머물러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는 장면이 등장하면서 우리의 의지가 약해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죠. 구약의 제사와 관련된 율법과 같이 우리에게는 정말 익숙하지 않은 그런 내용이 등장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요구하시는 그 요구들, 그 명령들이 절대 가볍지 않고 크고 또 무거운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결국 구약 성경의 마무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요구에 철저히 실패했다라는 것인데, 우리 또한 그들과 전혀 다르지 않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얼른 신약으로 넘어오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지는 그런 이미지는 구약에 등장하는 그런 하나님과는 다르리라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이미지는 우리가 우리 찬송가에도 많이 반영되어 있는데요. 여러분이 찬송가의 섹션 중에 예수 그리스도 섹션에 그런 나와 있는 찬송들을 보시면 대부분 예수님에 대한 표현들은 따뜻하고 친절하고 사랑 많으신 그런 분으로 묘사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그 복음서의 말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조금 더 자세히 읽어보신다면, 아니 예수님께서 과연 이런 말씀도 하셨는가 하는 그런 생각들, 그런 내용들이 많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산상수훈의 말씀만 봐도 그렇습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바로 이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말씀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이런 사람들도 잘 알고 또 좋아하는 말씀이기도 한데, 이 마태복음 5장부터 7장에 해당하는 이 짧은 세 장의 말씀에 아주 강한 요구와 더불어서 심지어는 그런 사람들이 그토록 듣기 싫어하는 그런 지옥에 대한 이야기까지도 자주 등장하고 있다는 것을 보고 우리는 놀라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우리 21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또 마태복음 25장 27절 말씀을 보면요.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말씀입니다. 누구의 말씀이라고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전체로 우리가 살펴본다 할지라도 이 지옥이라는 것이 예수님의 입으로 언급되는 것만 7번이나 된다 하는 사실입니다. 성부 하나님은 엄격하고 무서우신 분이시고 성자 예수님은 따뜻한 분이시다라고 오해하고 계시는 그런 분들에게는 이러한 사실이 소위 불편한 진실이 될 것이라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 자신이 구약의 율법을 폐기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는 것을 강하게 천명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계속 마태복음 5장 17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합니다. 굉장히 강하고 엄하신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의 사도들은 어땠을까요? 그들은 구약의 성부 하나님이나 또 신약의 성자 예수님과 다른 우리와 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달랐을 거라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사도 요한의 서신조차도 이러한 우리의 생각은 빗나간 생각이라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 걸음도 양보할 마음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요한일서 말씀을 읽으면서 계속 살펴왔던 것입니다. 심지어는 아주 단정적이고 그리고 강한 이분법적인 이런 표현을 사용하는 것까지도 주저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앞서서 살펴본 적이 있었습니다. 어떤 말씀이 있었죠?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은 3장 말씀, 요한일서 3장 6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또 9절에도 말씀하죠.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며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그리고 16절 말씀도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땅하니라, 굉장히 강한 말씀이죠. 모두 하나같이 단호하고 분명하고 그리고 엄격한 표현들입니다. 물론 이런 표현들을 사용하는 이유는 한편으로는 당시에 있었던 거짓 교사들, 또 적그리스도의 가르침에서 교회를 지키기 위한 강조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기독교 신앙을 다만 어떤 지식의 문제나 경험의 문제로 보았지 죄의 문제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런 표현을 사용하는 이유는 그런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더 적극적으로 보자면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 우리는 어떤 부르심을 받은 존재인가 하는 것을 더 분명히 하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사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그쪽에 속한 사람이 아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정신 차려라. 하나님의 자녀는 그럴 수가 없다 라고 말하는 그런 의미의 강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할지라도 이러한 요구들은 결코 가벼운 요구라고 하기에는 정말 어려운, 그렇게 말할 수 없는 그런 강한 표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요구들이라는 것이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기독교 신앙을 보면 이런 내용도 있고 저런 내용들도 있어 라고 말하는 것처럼 마치 제3자가 되는 것처럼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할 그런 문제들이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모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서 실제적이고 실천적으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런 명령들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에게는 이에 대해서 고민이 생기는 것이 당연합니다. 어떤 고민이냐면요, 하나님의 그 요구의 수준과 거기에 미치지 못하는 우리의 수준 차이에서 오는 그런 의미의 고민과 갈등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처음 예수를 믿었을 때의 감격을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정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경험했죠. 주님의 용서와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고 또 눈물도 흘리고 그런 감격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세상이 다르게 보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강렬했던 경험과 느낌이 평생 갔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오래 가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아주 가끔은 이런 은혜들을 다시 경험하고 또 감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정말 말 그대로 가끔 있는 일입니다. 아니면 종종 있는 일입니다. 항상 그 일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게 우리가 늘 보는 시편의 말씀이고, 여러분이 기독교 역사를 보면 우리가 아는 신앙적으로 훌륭한 사람들조차 항상 기쁨과 평안과 만족의 삶을 살았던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 반대로 항상 인생의 어두운 터널들을 만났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아니, 오히려 그런 사실이, 그러한 삶이 그런 사람의 신앙을 더욱더 돋보이게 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것입니다. 물론 우리 인생에도 가끔은 홍해가 갈라지고 반석에서 물이 터지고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리는 그러한 것도 경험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생활의 대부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의 40년의 시간이 그랬던 것처럼 그런 감격과 그런 기쁨이 늘 지속되기보다는 광야의 여정과 같은 황량함을 경험할 때가 더 많이 있다는 것이 사실이고 또 실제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우리가 만나면서 내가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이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의심과 그런 회의와 또 그런 자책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인가? 내가 이러고도 정말 구원받은 사람이 맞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구원이 나 때문에 취소되면 어떡하는가? 아니면 나는 아예 처음부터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 아니지 않았을까? 그냥 친구와 교회 가자는 거 따라서 교회 갔다가 엉겁결에 예배도 드리고 찬송도 부르고 그러다가 그 분위기에 나도 모르게 스스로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착각하고 다녔던 것은 아닐까? 이제라도 정신을 차리고 현실로 돌아와야 되지 않을까? 아마 이런 생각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저의 중학교 시절의 경험을 말씀드렸을 것이라 생각이 되는데요. 제가 다니던 학교는 미션스쿨이었습니다. 6년 전에 저희 교회 산상수련회 강사로 오셨던 샌디에이고 한빛교회에 담임을 하고 계셨던 정수일 목사님이 저희 중학교 교목 목사님이셨습니다. 미션스쿨이다 보니까 1년에 한 번씩 축제를 하게 되면 소위 전도 집회 같은 것을 또 하게 되는데, 그때마다 목사님이 복음의 말씀을 전하시고 마지막에는 예수님을 믿기를 초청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다 눈을 감아라, 그죠? 그리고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요 나의 하나님으로 믿기를 원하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라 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저는 중학교 1학년 때 정말 그 말씀의 은혜, 그 복음에 감격해서 자리에 일어났습니다.
2학년이 되니까 또 축제의 시간이 돌아왔고 전도 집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또 그런 콜링을 하셨습니다. 어땠을까요? 네, 또 역시 일어났습니다. 3학년이 되었습니다. 어땠을까요? 마찬가지였겠죠. 그런데 3학년 때는 제가 일어나려는 순간 모태신앙이었던 제 친구가 제 손목을 잡고 끌어내렸습니다. 넌 이미 예수 믿는 사람인데 왜 자꾸 일어나느냐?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저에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매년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했다는 것의 의미를 여러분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무리 봐도 저는 제가 생각해도 구원받은 사람 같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직 안 믿는 사람인가 보다. 다시 믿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그렇지 않았습니까? 오늘 말씀은 이와 같은 고민이 있는 우리에게 확신을 주시기 위해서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 요한은 너희에게 이런 고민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9절, 우리 함께 읽은 19절, 20절, 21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 20절, 21절에 계속 반복되는 내용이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한다 하는 것이죠. 이 말은 다른 말로 하자면 우리의 마음, 우리의 양심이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를 가책한다 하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자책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가족들이나 혹은 주변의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교회 다니는 것을 알고 우리의 신자답지 않은 그런 행동들 때문에 가끔 질책을 하거나 가끔 비난을 받기도 하지만 사실 그런 비난보다 더 큰 것은 우리 내면의 질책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외면적인 행동들은 얼마든지 우리의 실제적인 생각을 감출 수 있고 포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고 있어도 웃고 있으면 상대방은 얼마든지 그 사람을 좋게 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홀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그때는 우리가 감추거나 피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이것 자체가 항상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 자신을 늘 신앙 안에서 돌아보게 하고 반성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지적하는 문제는 그 정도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 자체를, 우리의 구원 자체를 뒤흔드는 것입니다. 다시 20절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말씀합니다. 여러분이 사실 주의 깊게 보셨다면 아까 읽어드렸던 19절부터 21절 이 세 절에 우리 마음, 우리 마음, 우리 마음이라는 이 말이 네 번이나 반복된다는 걸 봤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20절에는요, 이 한 절에 두 번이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기서 이 우리 마음이라는 것과 하나님을 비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신다라고 말씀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여기 우리 마음과 하나님을 비교해서 굳이 하나님이 우리 마음보다 크시다라고 말씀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건 지극히 당연한 것인데, 당연히 우리 마음보다 하나님이 크시죠. 그런데 왜 그것을 굳이 비교해서 말씀하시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자칫 우리 마음이라는 것이 하나님보다 우위에 있을 수 있다라는 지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흔히 범하는 실수입니다. 우리는 사실 구원의 확신에 있어서 그 믿음의 대상인 우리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이라는 그 믿음의 대상과 내용과 목적이신 그 하나님에게 우리의 신앙의 초점을 두기보다는 우리 자신에게 초점을 둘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좀 더 심하게 말하자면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향하기보다는 우리 자신의 마음의 만족을 위한 신앙을 하기가 쉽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평가하고 판단하기가 쉽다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가 구원의 확신이 흔들릴 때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방식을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주로 내 마음의 만족을 찾는 방식입니다. 내가 잘하고 있구나, 난 아직 그 은혜에서 떨어진 사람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느끼는 그 느낌을 얻고자 하는 방식을 우리가 찾습니다. 여러분이 큰 낙심 가운데 있거나 절망 가운데 있거나 큰 시험 가운데 있거나 할 때 여러분 하는 일이 뭔가요? 기도해야죠. 근데 기도도 안 될 때, 그렇죠? 감히 하나님 앞에 내가 나아가기 힘들 때 유튜브에 들어가죠. 그리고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 은혜로운 찬송을 듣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 은혜로운 찬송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풀리고 또 하나님이 다시 나를 마치 사랑하신 것 같은 그 느낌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의 그 느낌을 하나님보다 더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우위에 둘 때가 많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또한 제 대학 시절에 생각을 해보자면 신앙의 훈련을 위해서 이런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체크리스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이것을 했느냐 안 했느냐를 체크하는 체크리스트였습니다. 성경을 읽었는가? 큐티는 했는가? 시간을 정해서 기도했는가? 예배를 드렸는가? 한 사람 이상 전도했는가? 하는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하나하나 모두 다 체크를 하면 그날은 마치 하루를 너무 잘 산 것 같은 그런 만족스러웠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만일 그것을 채우지 못했다면 어땠을까요? 그날은 우울한 밤이었습니다. 뭔가 하나님이 나에게 나의 이런 모습에 실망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저의 마음을 짓눌렀던 것입니다. 물론 이런 신앙의 훈련은 어느 정도 유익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 부작용도 만만치 않죠. 그렇다면 이런 방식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보다 우위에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만족이 없다면 좌절하게 되고 자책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어느 순간 하나님보다 위에 있는 우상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신앙이 이런 방향으로 가는 것은 방향이 틀렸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방향은 우리 마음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뒤지고 뒤지는 것처럼 현미경처럼 우리를 샅샅이 살피시고 아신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관계 아래서, 인격적인 차원 안에서 안다 하는 그런 의미를 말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우리의 연약함이나 우리의 실수나 우리의 실패나 우리의 부족함까지도 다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우리의 과거나 우리의 현재나 우리의 장래까지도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은 다 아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앎이죠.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읽으셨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말씀인데요. 누가복음 22장 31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할 것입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그런데 이때 베드로가 앞으로 어떤 행동을 하게 될 것이며 어떻게 되실지를 아셨던 것입니다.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돌이킨다라는 것은 이미 뭔가 잘못 갔다는 것을 전제하는 거잖아요. 아직 그 길까지 가지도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미리 하셨다는 것이 참 우리는 놀라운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베드로가 닭 울기 전에 세 번을 부인하고 배신하게 될 것을 이미 아셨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주님의 아심이, 이 말씀이 베드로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여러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일 베드로의 마음이 하나님보다 컸다면 베드로가 실패했을 때 그 또한 영영 자책하고 어둠 가운데 평생을 숨어 지내야 했을지 모릅니다. 아니면 가룟 유다처럼 더 극단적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그 일이 일어나기도 전에 주님이 아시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셨다는 것이 베드로 자신에게 얼마나 큰 확신과 위로가 되었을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21절 이하의 말씀이 있죠. 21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여기서 책망할 것이 없으면이 핵심이 아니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이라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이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을 만큼 그렇게 완벽하다면, 죄가 없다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으리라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겠죠? 이것은 전혀 그런 의미가 아니고 또 그럴 수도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말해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보다 더 커서 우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하나님이 그런 우리 마음보다, 우리의 그런 흔들리기 쉽고 연약한 마음보다 크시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을 수 있으리라 하는 것입니다. 이 담대함의 근거는 우리의 연약한 마음이 아니라 바로 우리 마음보다 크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22절 이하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마음앓이 하지 말고 그것으로 주저앉지 말고 주님의 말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계속 전진해 나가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주님의 명령이 우리에게 크고 우리는 그 명령을 따를 만한 그런 실력이 안 되는 것 때문에 자책하고 포기하고 뒤로 물러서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아는 만큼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서 매달리고 구한다면 우리 주님이 우리가 구하는 바를 반드시 들어주시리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속죄의 제물로 보내주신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든지 언제든지 용서해 주실 것이고, 연약한 우리가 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렇게 큰 엄중한 요구들을 행할 수 있는 그 힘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야 될 바른 방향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4절 말씀에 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말씀은 우리에게 계명을 주시고 순종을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요구에 대한 새로운 관점과 새로운 이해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주신 여러 계명들이 있죠. 그러나 그런 계명들을 다만 우리가 지켜야 될 인격 없는 어떤 차가운 일련의 실천 목록들로 보지 말고 이렇게 보라는 것입니다. 그런 요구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 그 자체, 그러한 하나님의 요구에 대해서 우리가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그 자체가 결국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바로 부담이 있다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이고, 그러므로 거기에 우리의 믿음의 확신의 근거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여러분, 예를 들면 여러분이 세상 앞에서 성경을 들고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을 아무리 외치고 설득한다 해도 예수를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은 꿈쩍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키지 않으면 큰일이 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계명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켜야 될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아무리 우리가 이렇게 말하고 설득한다 해도 이런 말들이 믿지 않는 그들에게는 다만 기독교라는 종교의 다른 여러 종교 중에 하나인 기독교라는 종교의 어떤 교리나 어떠한 가르침 정도로 이해할 뿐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르죠. 설교가, 하나님의 말씀이 한편에 우리에게 주시는 잔소리라는 것, 하나님의 잔소리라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주일만 되면 그 말씀을 들으러 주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의 찔림이 있고 자책이 있고 부끄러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면 이러한 일이 있다는 것은 결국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지키려 하기 때문에 있는 일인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고 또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믿기 때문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만약 그것이 없다면 우리에겐 찔림이나 자책이나 부끄러움 자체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 그렇죠. 그러나 우리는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증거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거듭났다는 증거, 살아있다는 증거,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감각이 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우리 마음에 책망할 일이 있고 자책할 일이 있다는 그 자체가 역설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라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계시다는 증거라 하는 것입니다. 시편 94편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여러분, 이 고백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이 복이라고요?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이것이 도리어 복이라고 말하는 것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님의 명령이 있다는 것, 그것에 대한 영적인 부담이 있다는 것, 그것을 도리어 우리의 감사의 내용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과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담대함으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보다 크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으로 확신 가운데 우리 주님께 날마다 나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